해야 되고요. 큰 스텐볼에 마가린 땅콩버터를 넣고 크림화를 시켜준 다음에 설탕 물려 소금 투입하고, 예, 가볍게 크림화를 시켜주고요. 계란 마지막에 크림화를 해주고요. 발효재료 체질해서 투입해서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적당히 섞어서.
적당히 그냥, 예, 적당히 섞어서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퍼센테이지로 말하면 한 30, 40%만 적당히 섞고 말아야 돼요. 여기서 많이 섞으면 반죽이 질어져요. 이 레시피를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 소보루를. 왜 그러냐면 그냥 열심히 하면 질어서 토핑을 붙일 수가 없어요. 자, 오늘은 이 토핑이 파실파실한 상태로 해야 됩니다. 소보루기 때문에. 근데 뭉치면은 그냥 한 덩어리로 그냥 뭉쳐버리고 막 이러기 때문에 먹음직스럽게 하려면은 파실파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 섞는 이유, 섞지 않은 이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크림화를 시켜줄 때 열심히 크림화를 하면 안 돼요. 오늘은 마가린하고 땅콩버터하고 대충 섞이면 설탕 물려 소금 투입하고 물엿이 대충 섞이면 계란 투입해가지고 바로 마무리. 왜냐면 이거를 열심히 해주면은 얘가 지금 거품기잖아요. 거품기. 예, 이거를 많이 해주면은 뭐가 들어가요? 거품이 들어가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어렵습니까? 크리마를 많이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돼? 네. 크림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아이스크림, 얼굴에 바르는 콜드크림, 핸드크림 다 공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크림 자체가 유지에 공기가 들어있는 상태를 크림이라고 해요.
네.
이해가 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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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은 공기를 얼마큼 내가 넣느냐, 이거는 기술자의 몫이에요. 근데 반죽이, 예, 공기가 많이 들어갈수록 부피가 증가하겠죠.
네.
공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부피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 크림화된 반죽이 원래도 진반죽인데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부피가 커져가지고 반죽이 더 질어서 파실파실한 상태가 안 돼요.
아, 네.
그래서 여기서 크림화를, 예, 초간단으로, 예, 요 크림화 3단계를 가볍게 그냥 질면 안 되니까, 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마가린 땅콩부터 넣고 적당히 풀어지면 바로 설탕 물엿 소금 넣고 적당히 섞다가 바로 계란 넣고 적당히 섞고 끝.
네.
그 다음에 발효제로 채질해 가지고 적당히 섞고서 끝.
네.
네, 이 상태에서 분할 50g으로 하시고요. 중간 발효 10분 거쳐서 성형은 제동 분리기에서 물을 묻혀서 토핑을 약 30g 정도씩 묻히겠습니다. 여기 영상에 보시면 약 30g 묻히라고 나와 있죠.
네.
예, 그래서 30g이 어느 정도인지 이따가 상태를 보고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팬딩 3 곱하기 4로 12개를 하시고요. 2차 발효 원래 30분인데 저희는 27분 정도 예상합니다.
네.
예상 시간 27분. 자, 굽기는 약 15분 정도 굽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없습니다.